아, 저는 이름은 모주영이고요. 돌아다니는 것도 좋아하고, 그래서 여행도 다니, 많이 다니고 이제 맛집 같은 거 가는 것도 좋아하고 하다 보니까 그거를 이제 보시고 이지트립에서 이제 연락이 오셔서 이제 리포터로 이제 활동을 하게 된 모주영이라고 합니다.
그럼 휠체어는 언제부터 타시게 되셨어요?
어, 제가 이천십일 년도 십일월에 이제 출근길에 교통사고를 당했거든요. 그래서 큰 이제 대형 버스랑 이렇게 부딪히면서 좀 크게 사고가 났었죠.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앉아서 말할 수 있는 것 자체도 좀 기적인 것 같아요. 그때 엄청 크게 사고가 났어가지고. 횡단보도인데 신호등이 없는 횡단보도를 이렇게 건너고 있었는데 차량이 이제 불법, 불법 좌회전으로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그게 이제 저를 와가지고 쳤는데 속도가 아마 빨랐으면은 이렇게 못 앉아 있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속도가 이제 좀 빠르진 않아서 살짝 이렇게 저를 쳤는데 제가 차 밑으로 이렇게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앞바퀴에 이렇게 제 여기 그 치골이라고 하죠. 그 부분을 이렇게 밟고 지나갔거든요. 다행히 또 주요 장기들은 이렇게 뭐 건드리지 않고 뼈나 되게 신경을 그렇게 다쳐가지고 저는 사고 당시에는 바로 듣지는 못했는데 가족들한테는 아마 따님이 어, 휠체어 생활을 하셔야 될 것 같다. 그렇게 그 수술한 날부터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저는 이상하게 음, 그 왜 분노부터 해가지고 그 단계가 있거든요. 심리적인 변화의 단계가 있는데 저는 그런 게 한 개도 없었어요. 초창기 때는 정말 많은 친구들이 매일매일 이제 병원에 병문안을 와주고, 어, 가족들도 항상 이제 있었고, 지금 제 남편도 항상 제 옆에 있었고, 그 주변에서 용기를 주는 사람들이 진짜 많았어요. 뭐 이미 다쳤고 뭐 신경이 뭐 다 끊어졌다고 하고 이게 뭐 어떻게 다시 이렇게 될 수 있는 그런 몸 상태가 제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는 내가 다시 걸어야지 막 이런 생각보다는 아, 내가 휠체어를 타고 있지만 그래도 여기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아야겠다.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여태까지 살지 않았나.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으로 휠체어 생활은 해야 되지만 당장 뭐 내일 모레 이렇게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목숨이 왔다, 왔다 갔다 하는 건 아니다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살아있는 거에 감사하면서 내가 살아야겠다. 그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 장애를 좀 쉽게 받아들인 것 같긴 해요. 음.
항상 나가기 전에 이렇게 준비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치기 전에는 그냥 아무데나 들어가면 되니까 크게 고민이 없었는데 지금은 항상 나가기 전에는 이제 전화를 해서 뭐 먼저 여쭙는다든지 좀 많이 이렇게 좀 알아봐야 되는 불편함이 있죠. 티비를 보다 보면은 어 저기 되게 멋있네, 맛있, 맛있겠다 뭐 이런 식으로 가고 싶은 곳들이 이제 보다 보면은 생기잖아요. 근데 그러면은 어, 가야지, 가봐야지라는 생각보다 어, 저기는 우리가 들어갈 수 있을까 없을까? 부터 생각을 해야 돼서 그런 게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실제로 저희가 이제 아예 접근이 불편한 부분도 되게 많고, 장애인, 비장애인들이 자주 이제 만나야지 그 상황을 이해하고 좀 받아들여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생각보다 이렇게 그냥 무신경하게 지나갈 수 있는 부분이더라고요. 생각보다 그게 저희는 조금만 턱이 있어도 되게 그게 어려운데 비장애인들한테는 그게 아무 그런 장애, 이게 장애물로 안 보이니까 그냥 무심코 지나칠 수가 있, 있는데 그분들이 저희가 아, 이거는 불편해요 라는 거를 아셔야지 이렇게 개선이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밖으로 많이 이렇게 나가야지 그런 것들이 좀 개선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어요. 저는 밖에 다니면서 이제 생각을 많이 한 게 저희가 어 이렇게 부담을 드리거나 민폐를 끼치는 존재가 아니라 저희는 그냥 공간이 조금 많이 필요한 사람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일반 비장애인 분들이 이제 서 있을 때 기준으로 저희는 휠체어에 앉았기 때문에 가지고 있어야 되는 공간이 좀 있잖아요. 저는 그래서 그 부분만 저희한테 조금 공간만 이렇게 내어주면 저희가 뭐 이렇게 폐를 끼치거나 뭐 도움을 많이 받아야 되거나 그런 게 아닌데 저희 휠체어를 이제 딱 보면은 부담부터 좀 느끼시는 경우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공간이 좀 더 필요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그 공간만 조금씩 열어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혹시 꿈이나 또 버킷리스트가 있으신가요?
다치기 전에는 워낙 이제 직장 생활하느라고 바빠서 여행을 많이 다니진 못했어요. 근데 오히려 다치고 나니까 제 시간이 많이 생겨서 음, 여행을 이제 많이 하게 됐거든요. 너무 거창한 꿈일 수도 있긴 한데 세계 여행을 해보고 싶다. 내가 체력이 닿는 한 내에서 다닐 수 있는 만큼 여-, 다양한 나라들을 경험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는데 여행을 겁내시는 분들 진짜 많아요. 어, 아무래도 가면은 내가 교통은 어떻게 이용을 해야 될까? 내가 어디서 잠을 자야 되지? 어디서 밥을 먹어야 되지? 이런 것들이 다 고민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 저라도 좀 이렇게 좀 다니면서 어, 뭐 주변 지인들부터라도 이렇게 여행했던 그런 기록들을 좀 공유를 하고 싶다라는 욕심이 좀 있거든요.
이지트립을 향한 응원 메시지 혹은 바라는 점.
어, 이십일 년도에는 좀 더 다양한 우리 휠체어를 타고 갈 수 있는 그런 장소들을 많이 소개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좀 더 널리 좀 알려졌으면 하는 바람? 그런 것도 좀 있고요. 지금도 너무 잘 하시고 계시지만 앞으로 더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보면서 더 이제 집에서 두려워서 못 나오시는 분들이 이지트립 보시면서 아, 우리도 휠체어로도 충분히 다닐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가지시도록 더 많이 활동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지트립 화이팅!